안양중앙시장 홍두깨 손칼국수입니다. 사장님께서 직접 손으로 반죽합니다. 반죽은 여러 번 밀어야 쫀득하지요. 40년 경력 일정한 칼질 한석봉 어머니가 울겠네요. 면을 잘 털어주어야 붙지 않지요. 메뉴표 손칼국수 6,000원입니다. 점심시간이 지났는데도 손님들이 가득 찼습니다. 주인장이 직접 담근 김치라서 칼국수가 맛있습니다. 물, 김치, 셀프이고 선불입니다. 칼국수 그릇이 세숫대야. 국물은 멸치 맛이 많이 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손으로 직접 빚어서인지 쫀득쫀득합니다. 칼국수는 김치가 맛있으면 다른 것은 볼 것도 없습니다. 칼국수는 김치 올려서 먹어야 제맛입니다. 칼국수 국물을 다 먹어보겠습니다. 칼국수 양이 너무 많아 배 터질 것 같습니다. 감사하게 잘 먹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